이번 승풍파랑적저저 시즌사 팔 화에서는 이전 시즌 선배들이 출동해 함께 무대를 꾸몄어. 시즌일에서 삼 등을 했던 미스에이 출신 지아가 대만 가수 엘라의 팀, 시즌이에서 이 등을 했던 중국 가수 조비창이 엠버 팀, 시즌삼에서 이 등을 한 제시카가 중국 유명 엠씨 시에나의 팀에 들어갔어. 먼저 지아는 준비 과정에서 아이돌 출신답게 안무를 빠르게 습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, 한국에서 데뷔 전 연습생 기간이 얼마였냐는 질문에
In three years uh, half. Only practice. Mm. We have a test every weekend and then every one month and then every three months and every six months.
그리고 엠버와의 친분을 드러내기도 했는데,
I'm Amber's mom. When we at Korea, I cook for Amber.
그리고 본 무대에서 지아의 팀은 Shut Up and Dance라는 댄스곡을 선보였어.
我是位被驯化的小孩。Shut up and D A N C E, shut your mouth and dance. Shut your mouth and dance. Shut up and D A N C E, shut your mouth and dance.
그리고 제시카는 일 년 만에 돌아온 프로그램에 반가움을 표하고
And I see a lot of familiar faces.
이번 시즌 출연하고 있는 엠버와 지난 재회 후 잠시 장난치며 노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어. 팀원들에게 안무 팁을 가르쳐 주기도 하고 중간중간 잘 쉰다고 지난 시즌 별명이 정유식이었는데 이번에도 연습 후 누워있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어. 그리고 본 무대에서 제시카 팀은 Midnight Cha-Cha 댄스를 선곡해 신나는 무대를 선보였어.
跳跃恰恰舞，怎么跳我都很喜欢。追踪到了图，一定带你 fly to the moon。金光被点亮的音符相对着，恰恰舞，怎么跳我都很喜欢。
마지막으로 엠버팀은 엠버가 출전하지는 않았지만 Look이라는 발라드곡을 선보였어. 세 팀의 결과는 지아팀이 팔백삼십구 점으로 일 등, 제시카팀은 팔백십팔 점으로 이 등, 엠버팀은 팔백오 점으로 삼 등을 했어. 오늘은 여기까지. 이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줘. 일 분 안에 보는 중국 소식, 북경오리.